아무것도 없어. 그냥 광장이야. 요거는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오벨리스크입니다. 이집트 오벨리스크보다 2500년 이후에 만든 거고, 원래 이게 청동판이 덮여져 있었는데 십자군 애들이 다 떼갔다네요. 이것도 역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가져온 건데 그리스에 있는 걸 가져왔네요. 그리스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 이게 뱀머리가 3개 있는데 뭐 폴란드 대사가 가져갔다는 설도 있지만 하나는 이스탄불 박물관에 있다고. 내가 사진을 잘못 찍었나? 이렇게 기울어 보이지. 블루모스크 자미도 보이고, 이렇게 잘라가서 그 대가리가 없어요. 그래서 뭐 이래 뭐 블루모스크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아름답죠. 뭐.